야, 이거 우리 어떻게, 아, 아니네. 간만에 랜덤? 새로운 거 하고 싶은데.
난 랜덤이 새로운 거야. 새롭진 않은데 안 하던 애들이야. 아닌가?
아,
아닌 것 같아. 야, 쟤네 5인파 또 만났다.
아까 걔네구나.
응.
아, 쟤네 5인이네.
응.
<clears throat> 그래서 매칭이 빠르네.
쟤네 잘하긴 잘하던데.
다섯 명이 이미 큰일 났네.
아, 도일 있어.
괜찮아.
너무 싫어.
내가 단절을 넣어줄게.
야, 잠시만, 우리 원딜 딜 고자라인인데?
아, 무슨 소리죠? 무슨 소리죠? 모자라니요.
믿을 건 윌라드 뿐이다.
아니, 리사를 지금 무시하시는 겁니까? 아, 별 리사네?
예.
무시하세요.
<laughs> 졸라 무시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서포터 리사네. 아니, 하필 리사가 나오네.
그러게.
근캐도 많고, 다른 원딜도 있는데, <laughs> 굳이 콕 집어 리사가 나오네.
너, 너,
아, 진짜로 이런 랜덤 아니었어요. <laughs>
다시 시작해. 너.
아, 저는 억울합니다.
이거 방금 주다임에도 올려야지. 우리 방금 판들은 하나같이 불편, 아, 우리 이거, 야, 우리 십타쿠 같은 얘기 했는데 올라가도 되나?
아, 근데 이 정도는 상관없.
괜찮아? 너 최애캐 다 들통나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는 괜찮아.
아, 오케이, 오케이. 하긴 내 최애캐도 털렸어.
왜냐면, 아, 이거는 약간 옛날부터 뭐, 누구나 한 번쯤, 응? 그런 거 아니겠어?
모르는 사람들이 안 보겠지, 진짜.
에 우리 본명 얘기 안 했잖아. 됐어.
맞아, 맞아. 나중에 하이라이트 편집해보는 게 내 소원이야.
<laughs> 넌 할 수 있을 거야. 지금 이 열정이라면 가능.
뚜룬, 뚠.
5일 올 때를 대비해서 단절을 아껴놔야겠다.
봤어? 도일이야.
다면 단절을 써본다. 가버렸네.
야, 우리가 오면 건물을 못 가.
에헤. 단절 먹이고 왔습니다. 이거밖에 쓸데가 없는데.
우리 원딜들 돌아가면서 릴레이 오진다.
오, 지우스.
예? 아, 자꾸 지윤수라 알아들어.
후.
Oh, it hurts. 어,
이게 나라.
어, 첩첩이 날았다. 찍어, 찍어, 찍어. 찍어, 찍어.
찍는다면 안 돼.
찍어, 찍어. 아무래도 날 찍고 싶은 것 같은데? 나랑 윌라드 붙어 있거든? <laughs>
안 찍네?
갔네. 아쉬워라.
와, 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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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다.
어,
나이스.
와우.
와, 죽을 뻔했어.
너무 잘하는데?
열.
새벽반 왜 이래?
세우파 퀄리티 장난 아니다.
나만 빼고 다 잘하는 듯.
난 시체로 발견됐어.
얘 청각마비고요.
시체로 발견됐어.
어, <laughs> 그래도 약속은 지켰다. 도의를 맡고 있어요.
나이스. 잘 막는다, 너. 이글이 공이구나. 우리 노딜 조합 보고 주먹으로 바꿨었나? 아니면 원래 주먹이었나?
<laughs> 원래 주먹이었을 거야, 아마.
헷갈린다. 아하.
우리 불쌍한 레베카는 힐을 주고 싶은데.
각이.
호이.
야, 너 윌라드 왜 이렇게 잘하지네? 윌라드 너 아니야? <laughs>
<laughs> 오, 깜짝이야. 단절이 없다. 와우. 단절.
옆에, 옆에.
호이. 오! 와우. 돈, 돈, 돈.
똥. 야, 너 도일 카운터 진짜 잘 친다.
아, <laughs> 야, 근데 우리 윌라드가 <laughs> 장난 아닌데?
어, 진짜 제우스야.
어, 날았는데. 과연 우리 윌라드는 어떻게 할 것인가? 개의치 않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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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맞을 거라 예상치 못한 사람이 맞았어.
사과해야지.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laughs>
<laughs> 아, 사과가 영. <laughs> 어, 사과 같지 않은데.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laughs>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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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야,
너가 먹으면 안 돼?
미안해.
왜, 너 궁 없었냐?
아니, 나 있었어.
아니, 그니까 근데 누가 없었어? 아, 레베카.
어, 우리 애들 봐. 너 포함 없잖아. <laughs>
나는 갓 태어나니까 못 먹고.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내가 대신 계좌 써볼게.
나이스.
와우. 야, 애들이 잘해.
어, 윌라드, 제우스, <laughs> 개 잘해.
훌륭합니다.
끼기래 쟤도 제정신 아닌데.
제정신 아닌데?
세레모니를 미친 덕후 왜 쓰네.
훌륭합니다.
근데 그런 것 같았어, 약간. 아, 역시 클래스가 다르다. 미친 클래스가.
어, 나는 못 따라잡을 것 같아.
맞아.
어, 틀비도 물었어.
날아간다. 와우. 아, 리사가 할 게 없네요. 아,
좋아요. 평화로운 판 좋아요. 휘우 휘우.
훌륭합니다.
이제 좀 사람같이 하고 있다. 아까 사람 아니었는데 리얼로 리얼로. <laughs> 아, 야랑의 갑작스런 사망 이유는 숨을 쉬어서.
성의에 감사합니다.
리첼, 리첼. 5초 남았다. 4, 3, 2. 아니, 미친, 왜 아무도 안 먹어?
어, 이글도 궁 있었네. 아, 헐.
왜 안 먹어?
미안. 틀비 비행 떴나?
어, 망했땅.
제가 잘못했나요?
이글이, 불쌍한 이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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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빌라도 도와주러 가야지.
와, 우리 레베카 미아 갖고 놀다가 망했죠?
엿먹었습니다.
<laughs> 도망쳐라가. 아니, 겁나 잘 도망치잖아.
얼써. 근데 여기가 어디요? <laughs>
<laughs> 사랑의 이글.
그렇지.
아니, 살아난다는데 왜 사과?
어, 살았다! 살았다!
훌륭합니다.
살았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됐다. 아, 어, 잡았다, 하나.
성의에 감사.
나이스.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쟤도 실피긴 한데.
왜 피가 너무 없다. 실피긴 한데.
성의에 감사드립니다.
야, 단절? 또로롱, 또로롱.
아야.
야! 음.
어, 네 클라이막스가 날 살렸어.
<laughs>
난 살았다. 허, 허.
야, 모니터? 아, 지금까지 사플로 했는데, 보고한다.
개쩔어. 이것이 제우스.
<laughs>
<laughs>
진짜 미친. 모니터 킨다고 진짜
야, 쟤 존나 웃기네, 진짜.
생각도 못했다, 진짜. <laughs>
고맙다.
안 돼, 이글. 우리 이글 친구가.
훌륭합니다.
이걸 살았어?
응, 도망쳤어. 그걸로. 뛰는 걸로.
호닥다닥. 그 너무 귀엽지 않냐?
<laughs> 귀엽긴 하지.
야, 몰랐는데 우리 레베카 닉 좀 봐봐.
응? 어? 어. 야, 이거 미아가 국 쓰려는 것 같아. 어, 어. <laughs>
야, <laughs> 이사신부리.
미아가 궁 쓰려는 것 같아라고 되게 평온하게 얘기했는데 진짜였다.
네가 캐를 해야지.
아우! 함께 죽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아니야.
<laughs> 내가 말해줬잖아. 미아 있다고. 못 들었냐? <laughs>
응. <laughs>
아, 미안해. 내가 진짜 크게 외칠게.
라고 외쳐줘. 속상해, 얻어.
<laughs> 내가 방구석에 너무 오래 있어서. <laughs> <laughs>
어, 뭐야?
채비?
야, 잠깐만?
<laughs> 근데 윌라드 너무 재밌는데? 오.
성의에 감사드립니다.
아파 보인다.
와우. 저 지금 살아났는데.
곧 가시겠군.
<laughs>
호자짱!
<laughs> 그래, 사람이 하던 대로 해야지. <laughs>
죽음의 길!
야! 야, 호자가 3명 눕혔어. 대박.
흑흑!
아,
죽음의 길! <laughs>
<laughs> 로드 스데스.
학창시절만. 야, 내가 일진이었거든?
야, 우리 하랑. <laughs> 야, 조선일진님.
고맙다, 리사. 너라도 알아줘서. <laughs>
미안. 잠깐, 우리 너무, 너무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아.
야, 근데, 근들아, 미안.
어,
우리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건 알아줘. 뒤졌을 때만 채팅 친다.
진짜, 너도 아니야.
<laughs>
진짜로.
어?
어? <laughs> 사실, 나도 몰라. 히히. <laughs>
아, 잡혔다, 잡혔다.
안 돼, 밖은 위험해요.
안 돼. 살려줄게. 저건 못 살리겠다. 뭐, 잡혔냐?
너를 살리고 싶었는데.
우리 궁 쇼쇼쇼 하고 하다.
<laughs> 아, 너무 웃기네. 야, 이씨, 들어와, 들어. 어, 저건 아니야.
들어와봐.
저건 아닌 것 같아.
들어와, 씨. 팍, 씨, 팍. 아, 발걸쳤어.
어, 나 빼고 다 날라가. 개.
승기를 잡을 때입니다.
<laughs> 이글이 다음 판엔 제대로 하겠다고 만나자는데. 야, 나도 다음 판엔 제대로 한다. <laughs>
난 이게 잘하고 있는 건데.
아, 맞아, 우리 하랑이 잘하고 있어.
탭이 나왔다.
돈다.
오, 잡았어요. 어, 안 아프다.
훌륭합니다.
후, 다 살았다, 다 살았다. 야, 왜 이렇게 오래 사냐, 이거.
<laughs>
트루퍼가 들었다. 아이고, 아이고!
오! 아, 너무 좋구요.
유모차 드렉슬러?
그게 뭐지? 아, 막, 렉 걸려서 막 돌아다니는 건가?
누구, 누구?
어? <laughs> 호차 드렉슬러가 뭘까?
그치.
너무 궁금. 나도 다음 편 그런,
난, 어, 난 제대로 하고 있는 건데. <laughs> 시무룩.
아,
<laughs>
귀엽다. 너무 귀엽당.
먹었다.
어, 잠깐만. 큰일 났다. 아우! 야, 나 떨어진다. 안 떨어졌다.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아, 일어나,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아하, 안녕히 계세요?
훌륭합니다.
훌륭하대, 훌륭하대.
<laughs>
망했다.
살았다, 야, 괜찮아, 괜찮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쭉 들어가, 쭉 들어가, 쭉 들어가.
저리 가!
히카루 온다, 히카루 온다.
<laughs> 어.
나이스.
어. 아, 첫. 아이고, 저기서 막고 있었구나.
몰랐다.
나도, <laughs>
야, 진짜 몰랐다. 너 막고 있는 중.
나도 전혀 모르고.
됐어, 진짜.
<laughs> 아니?
나 진짜 몰랐어. 근데 나 이렇게 맵시야가 좁았던가?
어, 근데 나도 몰랐어. 나도 몰랐어, 근데 진짜로.
공격이네. 잡는다.
저거를 슬쩍 못 먹네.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아니, 하지만, <laughs> 어떻게 저걸 먹겠어. 멸자다. 도망쳐야 될 것 같아.
하늘의 기운이 느껴지십니까?
티라는데? <laughs> 밀라드 근데 쭉 달려온다.
<laughs> 이단은. <laughs> 어,
야, 새벽 다는데 이상한 애들 존나 많은데 왜 이렇게 귀엽냐?
아, 좀, 애들이 혹시 졸려서 제정신.
약간 좀? <laughs> 코푼 거임이래. 미쳤냐고?
하늘의 기운이 느껴지십니까?
어, 슬비 나알았다. 어, 안 해. It's me.
피날레.
내 궁 어디 감?
없어지, 없어지.
훌륭합니다.
기절해라.
훌륭합니다.
훌륭합니다.
뛰어가야겠다.
감, 감, 감.
감감감.
훌륭합니다.
너무 멀리 가는데? <laughs>
트루퍼 뭐였지? 전투였던가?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공격이.
개판이구먼.
아, 근데 이거 어째 조금씩 풀리는 것 같기도 하면서도 이거 사망 플래그 아니냐고. <laughs>
<laughs> 안 돼, 상황 flag다.
야, 너 피 잘 준다.
맞아. 피는 잘 줘. 공은 못 맞추지만.
예?
<laughs> 내 공 어디 간 건지 1도 모르겠다.
아, 틀비 녀석 저런 거 잘한다.
기절? 안 돼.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성의에 감사드립니다.
아비야, 콩순이 오나?
물러나는 게 좋겠습니다.
난 성강마비를 주고.
죽였다, 죽였다.
톡, 톡.
승기를 잡을 때입니다.
어, 우리 4단계 개쎄네?
오.
공치.
그니까. 틀비 여기로 갔다.
아니, 아니야. 번지, 번지.
번지. 어.
이번에야말로
오, 쎄, 쎄, 쎄. 공지 쎄.
4단계라.
훌륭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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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laughs> 틀비가 날았어요.
<laughs> 아야. 하나씩 하나씩 먹.
어, 잡았다.
나이스.
<laughs> 어디 갔지, 내 오르골.
나이스. 잘아.
레베카. 내 힐을 왜 안 받아줘? <laughs>
건물 쳐야 되는데.
성의에 감사드립니다.
아, 아까워.
아오.
야, 이걸 이겼다.
둘 궁 쓰려고 존나 온다.
얘들아, 너무 잘한다, 너네. 개 잘해.
맞아.
아, 윌라드 끝까지 개웃기네. 야, 유일탱 레베카 줘야지.
아, 진짜. 쇼가.
미쳤다고.
아, 난 이 엄청난 드립에 위로를 드렸어.
아, 윌라드 너무 웃긴다, 진짜.
어, 진짜 미쳤나.
쇼가나이나.
아,
아, 새벽반 재밌다.
그니까. 사람들이 다 미쳤네.
나 지금 새벽반 거는 하나도 부담 없이 <laughs> 올릴 수 있어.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윌라드. 중간부터 이상하더니. <laughs>
애 약간 limit 풀린 것 같지 않아? 원래 그러지 않으려고.
어어어.
네.